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조기 폐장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 계속되면서 시민들이 몰리는 동계놀이장이 예정보다 빠르게 문을 닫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2월 중순까지 운영 예정이었던 서울광장 스케이트장과 노들섬 스케이트장을 지난 1일부터 폐장했습니다. 뚝섬 한강공원 눈썰매장 역시 지난 4일까지만 운영하고 조기 폐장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왕궁 수문장 교대의식과 남산 봉수의식 재현 행사도 신종 코로나 사태가 사그라들 때까지 잠정적으로 중단됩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서운 속도로 확산되면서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다음 키워드는 현재 서울 시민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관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서울시민 여론조사입니다. 서울시는 지난 1일부터 2일까지 만 19세 이상 서울시민 1,000명을 대상으로 긴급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먼저 응답자의 97%가 평소보다 손 씻기와 기침 예절을 잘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고 88%가 마스크를 착용하려 노력한다고 답했습니다. 또 사회 분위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요소로는 이번 상황을 정치적 갈등으로 활용하려는 행태로 응답자의 가장 많은 33.8%가 꼽았고 다음으로 가짜뉴스로 인한 혼란이 차지했습니다. 이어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여야가 협력하여 초당적 대응을 해야 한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 가짜뉴스 차단과 정확한 정보 제공, 신뢰와 협력으로 극복 분위기를 조성해야 한다는 의견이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필요한 정보를 묻는 항목에서는 확산 현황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가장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키워드는 생방송 일일보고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여론조사에서 시민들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현황 실시간 정보인데요. 서울시는 서울시 유튜브 채널을 통해 매일 생방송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 일일 보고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26일부터 매일 오후 2시에 대책회의를 실시해왔는데 곧바로 1시간 뒤인 오후 3시에 시민들에게 최신 내용을 전달하는 겁니다. 의료 전문가와 서울시 관계자가 실시간으로 대처 방안을 안내하고 궁금증을 해결하도록 돕습니다. 서울시는 이런 조치가 시민들의 불안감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시 일일 보고는 서울시 유튜브를 비롯해 팟캐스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과 카카오스토리 등 대부분의 SNS 공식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